네, 이어지는 순서로 우리 참가자분들이 또
네, 김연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뉴발란스 이런 행사에서도 오랜만에 뵙는데 즐거운 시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김연아 선수와 또 함께하니까 뭐 즐겁지가 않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다시 한 번 더 우리 김연아 선수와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겠다 하시면 더 크게 우리 박수 함성 부탁드려볼까요? 네, 우리 참가자분들이 이제 거의 뭐 방청객 수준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박수 부탁드리면 와, 함성까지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 저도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우리 작년 그 뉴발란스 강남점에서 내가 10월 26일 그 날짜를 저도 잊을 수가 없었거든요. 너무 영광적인 순간이었는데 그때 뵙고 나서 네, 또 1년 만에 다시 인사를 드리는데 뭐 저 역시도 그렇지만은 우리 또 함께 해주신 우리 또 참가자분들이 평소에 우리 김연아 씨에 대한 궁금한 게 너무 많다고 해요. 정말 산더미만큼 있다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우리 바로 첫 번째 순서로 우리 김연아 씨에게 궁금했던 점을 조금 네, 파헤쳐보는 시간으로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로 뉴발란스가 김연아 선수에게 묻는 코너, 김연아에게 묻다, 박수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자, 김연아에게 묻다 코너는 5종류의 우리 테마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네, 5테마가 준비되어 있는데 첫 번째 테마는 어떤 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테마 빠밤. 네, 자체 네, 분양이었습니다. 김연아의 하루. 네, 아, 평소에 우리 또 하루를 또 어떻게 보내시는지 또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최근 어떤 하루를 좀 보내고 계시나요? 네.
일정이 있는 날은 일정을 잘 소화하고요.
네네.
없는 날에는 이제 지금 후배 선수들이 와코에서 훈련하는 선수들이 있어서 가끔 이제 안무 이제 작품을 봐주는 그런 레슨도 하고 있고요.
네네. 아,
또 휴식을 취할 때는 집 친구들 만나서 수다도 떨고 맛있는 것도 먹고 집에서 혼자 쉴 때도 있고 그냥 평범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네. <laughs> 그러네요. 우리 일반적인 뭐 우리 참가자분들이나 네, 우리 뭐 고객님들처럼 이렇게 그 편하게 또 쉬실 때는 이렇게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그 집안에서 휴식 취할 때 또는 뭐 친구분들도 만나서 이렇게 또 시간을 보내고 그리고 또 그 외의 시간에는 네, 뭐 일정이 또 있고 또 그리고 이제 후배 선수도 양성을 위해서 이렇게 또 동작도 많이 보고 계신다고 그래요. 김연아 선수에게 배우면 또 얼마나 또 멋진 또 피겨 선수가 또 탄생을 할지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뉴발란스 런온 이벤트에 참여하셨잖아요. 네, 저도 기사와 사진으로 봤는데 정말 오랜만에 또 많은 팬분들을 만나셨을 것 같은데 네, 우리 런온 이벤트 네, 좀 어떠셨어요?
뉴발란스 런온 서울에 계속 이제 참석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매번 저는 마라톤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네. 네.
여기 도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매번 이렇게 많은 걸 보고 정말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런 에너지 넘치는 또 모습 덕분에 저도 많이 자극을 받았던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우리 김연아 씨 목소리 좀 잘 들리시나요? 아, 네. 조금만 이렇게 그래도 더 붙여주시면은 위에 계시는 우리 또, 네, 고객님들도 이렇게 계속 귀를 살짝 기울이신다는, 네, 이 포즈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일단 너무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도 또 우리 또 뉴발란스 우먼스의 또 모델이시잖아요. 네, 김연아의 데일리 패션이 좀 궁금합니다. 네, 요즘 좀 즐겨 입는 스타일이 있다면 좀 평소에 이제 뭐 운동복으로 예전에 또 선수 생활에도 운동복을 많이 착용하셨을 텐데 평소에 이렇게 그 데일리 패션, 네, 이렇게 뭐 쇼핑하거나 잠시 뭐 어디 나가실 때 입으시는 뭐 패션이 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선호하는 패션.
저는 이렇게 막 화려하게는 잘 안 입는 스타일이어서 좀 편하게 많이 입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청바지에 셔츠나 티나 그런 위주로 항상 입기 때문에 정말 심플하고 색깔도 막 너무 튀지 않은 그런 스타일을 좀 선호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많이 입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직접 또 보시면 해도 굉장히 또 모던한 컬러잖아요. 네. 이런 컬러도 잘 어울리지만은 또 우리 선수 생활 때 정말 화려한 또, 네, 또 의상도 많이 착용을 하시기도 했는데, 어우, 이렇게 또 모던한 패션도 잘 어울리고 또 상대적으로 또 반대로 정말 화려한 의상도 너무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 하지만은 평소 이제 우리 또 김연아 씨가 이렇게, 네, 그 보통 스타일 패션으로는 이렇게 좀 모던하고 우리 또 기본적으로 뭐 청바지에 뭐 티셔츠 하나 정도 이렇게 좀 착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질문을 함께 나눴던 김연아의 하루 여기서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테마가 또 어떤 건지 저 역시도 기대가 되는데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의 세상을 뒤집을 터닝 포인트, 김연아 선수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 김연아의 스포츠. 아, 그렇죠. 우리 김연아 선수와 함께할 때는 또 스포츠라고 하면은 굉장히 또 이 질문을 안 드릴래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그렇죠? 네. 자, 세계적인 피겨 선수로 또 한 사람의 운동선수로 김연아 씨에게, 우리 김연아 선수에게 스포츠란 무엇일까요? 네, 스포츠란.
저에게 스포츠란 제가 7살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함께 해온 존재이기 때문에 아마 앞으로 사는 동안에도 계속 스포츠와 함께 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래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저희한테.
야, 정말 7살 때부터 운동을 시작했다면 거의 20여 년 이상을 이렇게, 네, 운동을 했는데, 이제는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네, 그런 또 존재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피겨 선수 활동을 하는 동안 많은 어려움이 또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그 어떤 그 어려움이 왔을 때, 그 난관에 왔을 때 어떻게 좀 극복을 하셨는지도 좀 많이 궁금합니다. 네.
되게 긴 시간 동안 선수 생활을 했었는데 그 긴 시간 안에 힘들고 고통스럽고 그런 시간들이 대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경기에 나가서 우승하거나 좋은 성적이 나오면 그때 보람을 느끼고 기쁘기도 하지만 그건 정말 순간이고 다시 또 연습으로 돌아가서 훈련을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참 힘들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저는 이제 슬럼프가 항상 이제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쁜 시기가 또 오고 항상 기복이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겪다 보니까 약간 컨디션이 또 좋고 막 준비가 순탄하게 잘 되면 약간 불안한 것도 생기더라고요.
네네. 네. 그렇죠. 네네네. 그렇죠.
이렇게 잘 순탄하게만 갈 리가 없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항상 뭔가 안 좋은 부상이 있다라든지 컨디션 안 좋아 있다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 있어서 항상 마음의 준비를 하고 또 이렇게 슬럼프가 오면은 그것도 그냥 결국에 그냥 받아들이고 그 시기가 지나면 또 다시 내가 컨디션이 좋았던 상태로 돌아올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너무 이겨내야 된다라기보다는 잘 버텨내는 게 가장 중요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래요. 아무래도 슬럼프가 왔을 때 억지로 이 극복도 이겨낸다고 하면 오히려 더 큰, 네, 뭐 부상이 다가올 수도 있고 더 큰 또 나오지 못하는, 헤어나오지 못하는 또 슬럼프에 또 빠져버릴 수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정말 차라리 우리 개구리가 또 움츠리고 있다가 더 멀리 뛰기 위해서 잠시 그 순간은 움츠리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네, 김연아 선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이렇게 정말 슬럼프가 오고 정말 그 극복하지 못하는 이렇게 난관이 왔을 때는 그 잠시만큼은 정말 조금 쉬었다가 네, 다시 더 또 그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또 준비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좀 박수 한번 전해주세요. 네. 그래요. 그렇게 또 난관을 이겨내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또 함께 하시는 우리 또 가족의 또 힘이 또 많이 크지 않았을까. 네, 이렇게 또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최근 한 인터뷰에서 만약에 새롭게 도전하고 싶은 스포츠 종목이 있다고 하면은 사격이라고 했어요. 네, 정말 의외였습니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모르셨죠? 저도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같은 스포츠의 좀 종목을 도전하고 싶다면 사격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사격을 혹시 선택을 하게 되셨는지. 네.
도전까지는 아니고요.
네.
<laughs> 그냥 정말 제가 속해 있는 동계 스포츠 이외에 하계 스포츠 종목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거든요.
<laughs>
근데 그 안에서 저도 하계올림픽 이런 거를 이제 방송에서 보고 경기를 보다 보면은 사격을 하는 그런 방송 보면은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그냥 재미로 해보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잘 엄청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어마어마하죠. 네. 아. 네네. 아,
근데 정말 너무 체력 훈련도 많이 하시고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재미로, 예, <laughs> 옛날에 게임으로 해본 적이 있는데 <laughs> 옛날 게임기 있잖아요.
네. 재미로. 아, 게임으로 해봤던 적이 있는데. 네네네.
그걸로 이거 보면 쾌감이 또 있더라고요.
야.
<laughs> 그냥 재미로 해보고 싶다라는 의미였던 것 같아요.
네네. 아, 일단은 정말 저는 의외도 네, 그 종목을 선택해 주셨는데, 일단은 뭐, 그 사격이라면은 뭐, 그 꼭 동계뿐만 아니라 네, 뭐, 하계도 다들 이렇게 참여를 할 수 있는데, 아, 일단 사격을 선택했는데 정말 또 고대 집중력도 필요하고, 아, 네, 또 운동도 열심히 해야 된다고 하는데, 사격. 네, 일단은 첫 스타트는 게임을 통해서, 아, 좀 재밌을 것 같다. <laughs> 네, 이렇게 생각을 해서 함께 해주셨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혹시 새롭게 또 도전하거나, 또 배우고 싶은 또 스포츠 같은 게 혹시나 있으실까요? 사격 말고도 떠오르는 게 혹시 있다면. 네.
제가 피겨를 시작하고 나서는 피겨 이외에는 전혀 다른 종목을 해볼 수가 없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접해볼 기회도 없었고 그랬는데 이제 스포츠를 거의 인생의 반 이상의 세월 동안 했다 보니까 이게 몸을 움직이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렇죠. 네네.
<laughs> 그래서 스포츠라기보다 제가 자전거를 못 타요.
<laughs>
두발 자전거를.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어릴 때, 그러니까 너무 어릴 때 이제 제가 언니가 있는데 언니가 두발 자전거를 타고 제가 이제 보조바퀴 달린 자전거를 탔었는데 제 이제 세 발, 네 발이죠.
이야, 네. 네네. 세발 자전거. 네, 네발 자전거. 네네네.
그걸 두 발로 두발 자전거를 도전하기 전에 제가 피겨를 시작해가지고 피겨 이후에는 전혀 이런 신체 활동을 안 했거든요.
음. 아,
그래서 이 나이 되도록 두발 자전거를 못 타서 제가 꼭 이제 좀 산책하면서 보면은 자전거 타시는 분들 부럽더라고요.
네네. 맞아, 맞아.
<laughs> 빨리 배워서 저도 한강 이런 데서 자전거를 타면서 산책을 하고 싶어요.
어, 음.
<laughs>
그렇군요. 네. 아, 우리 김연아 선수는 뭐 스포츠 종목이라고 하기보다는 어릴 적 피겨를 하기 전에 자전거를, 네, 두발 자전거를 배우기 전에 이제 피겨에만 너무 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아직 두발 자전거를 못 탄다는. 아, 이거는 정말 저도 처음 듣는 소식이었네요. 네. 아무쪼록 요즘 뭐 산책로나 또 공원도 너무 잘 되어 있으니까 아, 네, 기회가 된다면 꼭 두발 자전거 타는 우리 김연아 선수의 모습을 또 볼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김연아의 스포츠 마무리하고요. 세 번째 테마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테마는 김연아의 피겨 터닝 포인트. 그렇군요. 오늘 터닝 포인트 주제로도 말씀을 많이 나누고 있는데 역시 또 궁금한 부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7살에 이제 운동을 시작했다고 하는데 김연아 선수가 우리 피겨 스케이팅을 네, 처음에 시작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었을까요?
일단 선수로 처음부터 이제 선수를 하려고 시작한 건 아니었고 이제 집 근처에 이제 빙상장이 새로 생겨서 이제 가족끼리 놀러 갔다가 저희 또 부모님이 피겨 스케이팅 이제 방송에서 하는 모습을 되게 잘 즐겨 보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재미로 시작을 하게 됐다가
네네. 네.
이제 또 개인 교습도 하면서 이제 어떤 코치분 한 분께서 저희 어머님한테 재능이 있는 것 같다고 선수로 키워보지 않겠느냐라고 좀 제안을 <laughs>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사실 피겨스케이팅 선수가 뭔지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7살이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제 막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야, 뭔가 지도자분들은 김연아 씨가 정말 아주 훌륭한 선수가 될 것 같다고 좀 예상을 한 것 같아요. 그 어린 7살의 우리 김연아 선수의 모습을 보고 정말 재능이 많은 것 같다. 우리 피겨 스케이팅 선수로 한번 키워보자. 이렇게 했는데 정말 세계적인 우리 피겨 스케이팅의 또 김연아 선수가 된 것 같습니다. 이럴 때도 박수와 함성이 한 번 더 크게 전해져야겠죠? 네. 네, 우리 피겨 터닝 포인트에 이어서 바로 네 번째 테마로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김연아의 순간. 오. 네 번째 우리 또 테마로 들어왔는데, 혹시 그 최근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이 혹시 있었을까요? 네.
제가 사전에 이 질문을 받고 답변을 생각을 못하고 <laughs> 아니, 이게 일상에서 사실 이렇게 막 인상 깊은 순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네네. 생각을 해봤는데, 맞아.
<laughs> 그래서 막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딱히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맞아요. 어.
모르겠어요.
저도 막상 저렇게 저도 이렇게 질문을 여쭤봤는데, 저도 최근에 어떤 좀 인상 깊었던 순간이 있었나 했는데,
있으세요? 순간이
그런 기억이 별로 남는 게 없네요. 네. 최근에 그 지하철을 탔는데 지하철 타고 가다 보니 아주머니가 이렇게 핸드백이 다 껴가지고 이걸 막 잡아당기는 그 순간이 떠오르는데 그거 외에는 저도 별로 떠오르는 게 없네요. 네. 그러면은 피겨 스케이팅을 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혹시 있었을까요? 네. 뭐 실수를 했던 부분이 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우리 다른 그 선수의 모습을 보면서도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좀 인상 깊었던 그 순간? 네.
인상이 깊었던 순간이라기보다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아무래도 올림픽에 출전해서 경기가 끝났을 때 이제 많은 관중, 꽉 채운 관중분들께서 그래서 박수 쳐주시고 환호해 주셨을 때 그 순간이 아마도 제일 기억에 남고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우리 또 김연아 선수의 그 동작 하나하나에 우리 온 국민을 들었다 놨다. 아, 그때 그 추억이 다시 한번 떠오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김연아의 순간 함께 만나봤고요. 이제 마지막 네, 테마가 남아있는데요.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김연아 선수의 희망. 네, 김연아 선수의 희망이라고 나왔는데, 그래요. 세계적인 선수에서 이제 정말 제2의 삶을 살고 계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정말 우리 김연아 씨는 정말 어떤 좀 인물이 되고 싶을까요? 네. 뭐 아니면 정말 또 많은 분들이 이미 또 많은 분들의 기억 속에 남겠지만은 이제 제2의 삶을 살면서 이제 또 다른 우리 또 국민들과 또 많은 팬분들께 어떤 인물로 남고 싶으신지. 네.
어떤 인물이 되고 싶다라기보다는 제가 이제 선수 생활하면서 많은 분들한테 응원을 받고 사랑을 받아서 그런 받은 사랑을 또 다시 제가 좋은 모습으로 또 보답드리고 감사한 마음을 좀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고, 제가 그동안 이렇게 쌓아온 업적이 이제 무너지지 않는 행동을 하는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정말 또 사랑해주신 만큼 꼭 베풀어드린다는 우리 김연아 전 선수의 마지막 또 말씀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우리 김연아 선수에게 묻다. 네, 모두 마치도록 하겠고요. 정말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피겨 선수에서 제2의 인생을 살고 계신 우리 김연아 선수의 근황부터 그리고 마지막 희망까지 함께 볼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김연아 선수에게 더 크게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지는 순서로 우리 참가자분들이 또 김연아 선수에게 굉장히 또 궁금해하실 점이 많거든요. 야, 여기 보시면은 네, 이렇게 굉장히.